나는 좀 소름 돋는 썰이 하나 있거든.
음.
친구한테 들은 건데 학생한테 이 앞에 있는 초록불 뭐야? 라고 물어봤대. 학생이 말 안 해줬다는 거야. 그리고 그 다음 수업 때 잘렸대.
어, 어머니가?
과외 상황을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의대생TV 지석.
유나!
지니? 은빈입니다.
네, 오늘은 의대생 그리고 약대생들의 과에 대한 이야기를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. 다들 과외 한 번씩 해보셨나요?
저는 이제 대입 전부터 무려 작년까지 그냥 거의 한 4, 5년을 과외를 꾸준히 했던 것 같아요.
네. 작년까지. 몇 명이나 했어?
그래도 한 10명은 되지 않을까.
10명?
음.
나는 영어 과외 한 번, 과학 과외 한 번 이렇게 했었어.
음.
나도 고등학교 1학년에 수학 하나, 그리고 내 동생 친구 과외 지금 해주고 있어.
나는 고3 수학하고 고2 화학 암기 내신. 이제 초등학생들 과외하다 보면 서울대, 연세대, 고려대 이 세 개의 학교를 가장 좋은 학교라 생각하잖아.
아, 맞지. 맞아, 맞아.
학생이 내 친구한테 이런 말을 했대. 선생님, 학교가 원주에 있으면 지방대생이에요? 라는 말을 했다는 거야.
아, 언짢했대?
되게 서운했다고. 학생이 막 자기 테스트 하려는 것 같고.
아, 뭐 테스트하니까 생각이 나는 게, 갓 대학교 1학년 때, 29살인데 나한테 수학을 받고 싶으시대. 근데 대신 조건이 5명의 선생님을 면접을 봐가지고, 그 중에 한 분을 선택해서 이제 과외를 하겠다는 거지.
무슨 프로듀스 101 찍는 것 같아.
약간 그런 느낌이었어.
아, 진짜로.
과외 경력이 좀 또 있다 보니까, 거기서 이제 채택이 돼가지고.
그럼 시급도 되게 높다네.
아, 시급 되게 높았어. 근데 그분이 되게 한 달만 하고 그만두셔가지고 되게 많이 아쉬웠지.
아,
<laughs>
나도 이제 과외를 하다가 학생이 이제 책을 놓고 왔다고 그래가지고.
책을 놓고 왔구나.
그 되게 숙제 안 한 거 아니야, 그거?
근데 그치?
<laughs>
숙제 다 했어? 이렇게 물어보니까 숙제를 다 했다고 했는데 다음 주에 가져오니까 책이 비어있고 이런 경우가 있지.
음. 아, 근데 그럼 되게 잘 못 혼낼 것 같아.
약간 잔소리를 폭탄으로 하는 스타일이라서 이거 왜 안 했어?
이렇게. 오.
이건 너 대학이야, 네 성적이야, 이거 어떡할 거야?
어, 더 무서워.
아니, 그리고 유나 막 인스타 스토리 보면은 과외 학생 점수 많이 올렸다고 한 거 많이 봤었는데.
맞아, 맞아.
음.
이제 고등학교 1학년 수학 과외를 했었는데 약간 과외를 할 때 옆에서 계속 쳐다보면서 잔소리를 엄청 많이 하는 스타일이어가지고 그래서 한 달 만에 이제 25점을 모의고사를 올려가지고 이제 어머님한테 전화가 와서 감사하다고.
오, 25점.
어, 너무 감사드리지.
<laughs> 그런 적.
나는 오히려 유나랑 반대로 학생이 너무 의지가 없어가지고
반대로.
음.
오히려 그 수업 시간에 나한테 계속 상담을 하는 거야.
어떤 상담?
상담.
헤어 미용 쪽으로 가고 싶은데
아, 꿈이 있었구나.
음.
아버지가 반대가 너무 심하셔가지고 나도 힘들고 학생도 힘들었었어.
과외를 하다 보면 나는 두 가지 유형의 학생이 있다 생각하거든. 정말 열심히 해서 막 질문 많이 하는 학생도 있고, 반대로 숙제도 안 해오고 별로 신경 안 써도 될 것 같은 학생도 있잖아.
아, 맞아, 맞아. 아, 맞아, 맞아.
두 학생 중에 어떤 학생을 선호해?
나는 전자.
아,
좀 더 나한테 질문도 많이 하고 그래서 성적도 잘 오르고 성취감도 있고 그런 거.
맞아, 맞아.
솔직히 말해서.
근데
나는 과외 준비를 위해서 동기한테 내가 과외를 받은 적이 있어. 통합과학 과외를 했었는데 내가 물리를 안 배웠었거든, 고등학생 때.
어, 맞아, 맞아. 다 까먹지, 그러면.
근데 물리 파트가 딱 나온 거야. 물리 과외를 동기한테 받아서 내가 간 적이 있었어.
어, 즉석으로 받아서, 오, 되게 좋은 방법이다. 나는 그냥 같이 공부했는데, 얘랑 읽으면서. <laughs> 같이 읽어볼까? 이러면서. 애가 숙제는 다 해오는데, 누가 봐도 베낀 거야. 근데 이거 진짜 내가 옛날에 학생 때는 몰랐다? 진짜 선생님이 돼보니까 그거 다 알겠더라고.
아,
아, 이게 동그라미 맞다고 채점이 돼 있어. 그러면 이걸 이제 빈 종이에다가 이 문제를 숫자만 바꿔서 이렇게 쓰는 거야. 이거 풀어봐라.
나도 그렇게 했어.
그치?
응.
아 진짜?
그랬더니 이걸 못 풀어.
과외를 준비를 할 때 문제를 다 풀어보니까 어떤 문제가 어렵고 뭐가 중요한 걸 이거를 다 알잖아.
음. 어, 그치, 그치.
숙제를 해온 범위 내에서 좀 중요했던 문제들을 그 교사용 PPT를 이렇게 패드로 틀어놓고서 보여주고서 이 문제 풀어봐라.
응.
근데 못 푸는 경우가 있어.
준비를 진짜 열심히 했구나?
아, 나 너무 무서워, 갑자기.
<laughs> 과외를 하다 보면 정말 많은 학생들 있잖아. 아, 나 진짜 얘는 정말 가르치고 싶다. 이런 학생 있었나?
아, 그치, 그치, 그치. 이게 잘하든 못하든 되게 열정 있는 친구 있지.
열정.
약간 되게 활기차고 막, 아, 선생님! 막 이러면서 막 말 걸고 먼저. 나는 그런 학생이 되게 갈 때도 기분이 좋고 수업 끝나고도 되게 힘들지 않고 놀러 갔다 오는 기분이고 되게 재밌더라고.
내가 20문제를 풀라고 숙제를 내줘?
응.
그러면 막 30문제, 40문제 풀어온 학생 있잖아.
음.
그런 학생을 보면 어릴 때 내 모습이 투영됐다 해야 되나?
어, 오, 맞아?
그때 선생님은 날 보면서 이렇게 기뻐했겠구나.
오.
<laughs> 이런 생각을 되게 많이 했었어.
이거는 알고 이거는 모르고 이거를 확실히 나한테 알려주는 학생.
어, 맞아. 맞아, 맞아.
아, 진짜?
이거를 설명을 해줬는데 이해가 됐어 했는데 이해가 안 됐는데도 됐다고 하면 어떡하지 어떡하지 이러니까 확실히 표현을 해줬으면 좋겠어.
맞아. 끄덕끄덕하고.
맞아. 과외 학부모님에 대해 좀 얘기해볼까?
너무 다르신 것 같아. 과외 끝날 때 되면 막 과일도 내주시고 내가 과외를 시작하고 끝날 때까지 얼굴 한 번도 못 본 부모님도 계셔. 그냥 얘가 수업을 들었는지 뭐 그냥 30분만 했는지 1시간을 했는지 뭐 신경도 안 쓰시는 분도 계시고.
나는 좀 소름 돋는 썰이 하나 있거든.
음.
친구한테 들은 건데 학생한테 이 앞에 있는 초록불 뭐야? 라고 물어봤대. 학생이 말을 안 해줬다는 거야. 그리고 그 다음 수업 때 잘렸대.
어,
잘 생각해보니까 그 초록불이 내 친구 동의 없이 계속 그걸 보고 있었던 거야.
어머니가?
과외 상황을. 그래서 너무 무섭고 소름 돋았다고 나한테 얘기해줬었어.
솔직히 난 이런 거를 바라기보다는 극성 학부모님만 아니었어.
아, 맞아.
맞아.
그냥 안 계셨으면 좋겠다.
막 1시간, 2시간씩 통화하시는 학부모님도 있대.
어, 맞아, 맞아.
그건 좀 힘들어.
<laughs> 혹시 과외 벌면 사실 꿀알바 중에 꿀알바잖아. 그냥 다들 그거 어디에 있었어? <laughs>
나는 이제 20대 초반이니까 나한테 어울리는 옷을 찾아가는 시기라 생각하거든. 그래서 뭔가 다양한 스타일의 옷을 도전해보는데 과외비를 썼던 것 같아.
오. 어.
나는 부모님한테 옷 선물 사드리고 나머지는 저축.
나랑 너무 대비되잖아.
놀러 가고 싶은 곳이 너무 많아가지고 여행 갈 때 많이 썼던 것 같아.
맞아, 맞아.
네, 오늘 이렇게 의대생, 약대생들의 과외 썰에 대해 풀어봤는데요. 여러분 공부 열심히 하셔서 더 좋은 대학 가서 더 좋은 학생 가르치시면 더 좋은, 더 많은 돈을 벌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.
<laughs> 모두 과외합시다. <laughs> 안녕.
안녕. 과외 학생 구함.
<laughs>